없을 때 혼자서 울지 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에는 안볼때없을때 노래를 불러서 우리 네이버tv 일 위와 삼 위를 차지한 우리 황영웅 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자숙 중이지만서도 안볼때없을때 노래가 네이버tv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틀 동안 일 위 한 번과 삼 위 한 번을 차지했는데요. 이런 진기록은 처음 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군대 갔던 가수가 돌아오면서 제대일이나 소집 해제인 날, 소집 해제 당일날 일 위를 만드는 건 봤지만서도 이렇게 자숙 중에 있는 우리 황영웅 씨를 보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네이버tv 일 위와 삼 위를 만든 건 처음 봤습니다. 다시 한번 응원드리면서 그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황영웅 안볼때없을때 네이버tv 이틀간 일 위, 삼 위, 자숙 중에도 굳건한 팬덤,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 경연에 참여하며 마스터들의 격려와 함께 일 위 순위를 유지하며 우승을 앞뒀던 가수 황영웅, 이후 각종 논란으로 프로그램을 중도 하차한 뒤 자숙기간에 돌입했습니다. 하지만 팬카페 회원들의 황영웅 지지는 계속됐고 그 결과 비활동 기간에도 황영웅의 음원이 차트에 랭크인됐습니다. 또한 황영웅 팬카페인 파라다이스는 현재 회원이 삼만 이천여 명을 넘어서는 황영웅 아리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황영웅이 지난 이월 이십팔일 경연 중에 부른 안볼때없을때 엠비엔 노래 영상이 지난 오월 이일 저녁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네이버tv 일 위를 차지하며 황영웅에 대한 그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황영웅의 팬들이 황영웅을 보고 싶은 마음으로 안볼때없을 때를 네이버티비를 통해서 시청한 결과로 나온 결과입니다. 다음 날인 오월 삼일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는 네이버tv 삼 위를 차지하며 이틀간 네이버tv 일 위와 삼 위를 차지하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황영웅이 현재 자숙 중이지만 팬들은 네이버티비를 통해서 지난 영상으로 그리움을 해결한 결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결과는 사월에 멜론을 통해서도 드러났습니다. 황영웅은 이천이십삼 년 십칠 주차 멜론 차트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일에 여섯 곡이나 올리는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황영웅의 차트 점유율은 영 점 사 퍼센트로 차트에 진입한 이백팔십육 명의 아티스트 중 육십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각 차트별 획득 점수는 트로트 여섯 곡 오백구 점 오 위, 백년의 약속 구십육 점, 십이 위 인생아 고마웠다 팔십구 점, 십사 위 안볼때없을때 팔십칠 점, 십칠 위 미운 사랑 팔십사 점, 십팔 위 영원한 사랑 팔십삼 점, 삼십일 위 빈지게 칠십 점 등입니다. 한편 황영웅은 종영된 불타는 트롯맨에서도 트롯맨에서 중도 하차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언급되던 황영웅의 과거 논란이 이어지자 사과 입장을 밝힌 것입니다. 일 차 결승전 이후 입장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논란은 계속됐고 이 차 결승전을 앞두고 프로그램에서 빠지는 자진하차 선택을 감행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후 황영웅의 소속사는 현재 어떠한 활동도 할 계획이 없다며 당분간 자숙의 시간을 가질 예정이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현재 황 씨의 소속사로 알려진 더 우리 엔터테인먼트는 지난달 삼십일일 입장문을 통해 황영웅은 여러 일신상의 이유로 당장의 팬미팅 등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며 본인을 되돌아보고 여러 가지 상황을 추스르며 자숙의 시간을 가질 예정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황영웅이 과거에 자신에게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진심 어린 사과를 전하고 싶다는 의지를 밝혔다고 설명했습니다. 더불어서 사실과는 다른 근거 없는 억측과 확대 재생산으로 또 다른 상처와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무분별한 마녀 사냥을 삼가해달라고 부탁의 메시지도 전했습니다. 한편 황영웅은 지난달 이십일 우리엔터와 소속사 전속계약을 체결한 바 있으며 현재 자숙 중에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다시 한번 우리 황영웅 아리의 또 다른 모습으로 표현된 것 같습니다. 네이버tv 이번 한 번뿐만이 아니라 자주 이렇게 일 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아, 이진호 유튜버 그 영상 주작입니까? 아닙니까? 대답 빨리 해주시기 바랍니다.